중국 초등학교 어문 3학년 1학기 오늘 21과 大自然的声音 읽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大自然 하면 대자연이죠. 声音 소리입니다. 대자연의 소리. 大自然有许多美妙的声音. 대자연에는 아주 많은 아름다운 소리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美妙는 아름답고 즐겁다, 또 아주 훌륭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风是大自然的音乐家.风 바람이죠. 바람은 대자연의 음악가입니다. 他会在森林里演奏他的手风琴. 여기서 他 역시 바람이죠. 바람은 在森林里 숲속에서 演奏 연주합니다. 他的手风琴 그의 손풍금 아코디언입니다. 아코디언을 연주합니다. 手风琴 악기의 풍금, 바람 풍자가 들어가서 아마 이러한 비유를 한 것 같습니다. 재밌죠? 当它翻动树叶，当 뭐뭐 할 때에 그 바람이 树叶 나뭇잎을 翻动,翻动은 원래의 위치나 모양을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翻이 뒤엎다, 뒤집다 라는 뜻이고요. 动은 움직이다 라는 뜻이죠. 바람이 나뭇잎을 뒤집으면, 나부끼게 하면 树叶便像歌手一样，树叶 나뭇잎은 便就 곧 像什么一样 마치 뭐뭐처럼 歌手 가수처럼 唱出各种不同的歌曲。唱出唱은 노래하다인데 唱出 하면 노래를 불러내는 것입니다. 各种不同的 각종 不同 다른 歌曲 가곡을 불러냅니다.
不一样的树叶，不一样 서로 다른이죠. 서로 다른 나뭇잎은 有不一样的声音 서로 다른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는 소리를 냅니다. 不一样的季节 서로 다른 계절은 有不一样的音乐 서로 다른 음악을 가지고 있습니다. 当微风拂过, 네, 当 또 나왔네요. 뭐뭐 할 때 微风 미풍이 拂过 여기에서 拂는 스치다 라는 뜻이죠. 미풍이 스쳐갈 때에는 那声音轻轻柔柔的 그 소리는 轻柔의 중첩이죠. 아주 가볍고 부드럽다. 그 소리는 아주 가볍고 부드러워서 好像呢喃细语，呢喃细语는 소근거리다. 마치 소근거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让人感受到大自然的温柔，让人感受到大自然的温柔，让人 사람으로 하여금 感受到 느끼게 합니다. 大自然的温柔 대자연의 온유함을, 그 부드러움을 느끼게 합니다. 当狂风吹起, 네, 当 또 나왔네요. 狂风吹起, 광풍이 불어올 때면 整座森林都激动起来。整은 온, 온전한입니다. 整座森林 하면 온 숲은 또 激动起来,激动 격동하다, 감정이 격하게 움직이다, 때로는 흥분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온 숲은 다 감정이 격하게 일어나서 合奏出一首雄伟的乐曲，合奏 합주를 합니다. 一首乐曲죠. 여기에서 首는 노래 한 수라는 뜻입니다. 양사죠. 雄伟 하면 웅유하다, 웅장한 악곡을 합주합니다.
那声音充满力量. 그 소리는 충만, 충만하다, 力量, 힘, 역량이죠. 아주 힘이 충만하여서 令人感受到大自然的威力. 사람으로 하여금 대자연의 위엄, 위력을 느끼게 합니다. 여기에서 威力, 위세 또는 위엄이 되겠죠. 水也是大自然的音乐家。水, 물도 대자연의 음악가입니다. 下雨的时候, 비가 내릴 때 他喜欢玩打击乐器. 물은 비가 올 때 喜欢玩，喜欢 좋아합니다. 玩打击乐器，打击乐器는 타악기입니다. 이 击가 칠 격자죠. 乐器 악기고요. 타악기를 가지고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小雨滴敲敲打打. 작은 물방울. 滴는 방울입니다. 또는 방울방울 떨어지는 것을 말하죠. 여기서 小雨滴 작은 빗방울이 敲敲打打. 敲는 두드리는 것이고요. 打도 치는 것입니다. 두드리고 치면 一场热闹的音乐会便开始了。一场, 이 장은 한마당이죠. 네, 한바탕 또는 한마당. 热闹的,热闹 분위기가 시끌벅적한 또는 신나는, 떠들썩한 이런 뜻입니다. 热闹的音乐会 아주 신나는 음악회가 便开始了 곧 시작됩니다. 띠디다다, 띵띵동동 다 의성어입니다. 띠디다다, 다그닥 다그닥, 네, 또는 뚝뚝뚝, 띵동, 네, 띵띵동동, 띵동띵동 이란 의성어죠. 所有的树林 모든 수풀과 树林里的每片树叶 수풀 속의 나뭇잎들과 그리고 所有的房子 모든 집들과 房子的屋顶和窗户 그 집의 屋顶 천정과 窗户 창문들은 都发出不同的声音 다 发出 소리를 내다 不同的声音 서로 다른 소리를 냅니다. 当小雨滴汇聚起来 네, 当 또 나왔죠. 小雨滴 작은 빗방울이 汇聚 모이다. 모이기 시작할 때면 他们便一起唱着歌 그들은 곧 一起 함께 唱着歌 노래를 부릅니다. 여기서 着는 노래를 부르면서 네, 이 뒤에 뭔가를 한다는 얘기죠. 小溪淙淙的流向河流。小溪 시냇물이 淙淙的 네, 졸졸졸 또는 돌돌돌 流向河流流向은 어디를 향하여 흐르다. 河流는 보통 네, 하류인데요. 강물을 말하죠. 강물을 향해 흐르고 河流潺潺的流向大海. 강물은 또潺潺的 역시 淙淙的와 마찬가지로 졸졸졸이란 뜻입니다. 流向大海,大海 바다, 대해죠. 큰 바다를 향해 흐릅니다. 大海哗啦啦的汹涌澎湃. 그리고 큰 바다는 哗啦啦的 이것도 역시 의성어죠. 쏴쏴 하며 汹涌澎湃 물결이 세차게 출렁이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쏴쏴 하며 세차게 흘러갑니다. 从一首轻快的山中小曲从 뭐뭐로부터 一首小曲입니다. 轻快的 경쾌한 산중 소곡으로부터. 네, 이 小曲는 작은 곡, 소품곡이란 이야기죠. 경쾌한 소품곡부터 唱到 뭐뭐까지 노래를 부른다. 波澜壮阔的海洋大合唱。波澜壮阔的 이것은 규모가 아주 큰 바다의 대합창까지 부릅니다.
波澜은 물결, 파도란 뜻이고요. 壮阔는 웅장하고 광활하다라는 뜻이죠. 해양 대합창까지 다 노래를 부릅니다. 动物是大自然的歌手. 동물들은 대자연의 가수입니다. 走在公园里, 공원으로 걸어가서, 공원으로 가서 听听树上叽叽喳喳的鸟叫. 들어보세요. 听听树上 나무 위에서 찌찌짜짜. 네, 눈치채셨죠? 네, 짹짹짹짹 뭐 또는 지지베베. 네, 그러한 鸟叫 새소리를 들어보세요. 또 坐在一棵树下 어디에 앉아서 一棵树下 한 그루 나무 아래 앉아서 听听 들어보세요. 찔릴리 찔릴리 的虫鸣 찌르르 찌르르 하는 벌레 울음소리를 들어보세요. 在水塘边散步水塘 못 또는 저수지입니다. 그 연못가를 산보, 산보하면서 听听 들어보세요. 蝈蝈的歌唱蝈蝈는 여치입니다. 여치의 노랫소리를 들어보세요. 你知道他们唱的是什么吗? 너는, 당신은 알고 있나요? 그들이 唱的是什么吗? 노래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他们的歌声好像告诉我们 그들의 노랫소리는 好像 마치 뭐뭐 같아요. 告诉我们 우리들에게 말하는 것 같아요. 我在歌唱，我很快乐。我在歌唱 내가 노래할 때 나는 아주 즐거워요. 오늘은 그다지 어려운 단어나 문장 없이 굉장히 좀 술술 잘 읽히는 그런 쉽고도 재밌고 가벼운 내용이었습니다. 好啦，感谢收听，再见。